애플의 원 모어 띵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맥 제품을 위해 설계한 M1 칩과 M1 칩을 탑재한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맥미니의 신제품이었습니다. M1 칩을 사용한 맥북 에어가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인텔 맥북 프로 16인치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여러분, 이제 맥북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요? 마지막 소식은 애플 소식입니다.
매달 찾아오시네요.
계속 오네요. 안 끝나나 봐요.
<laughs> 네.
WWDC를 굉장히 오래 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어요.
뭐 혁신이 없어서 망한다더니.
<laughs> 이번 소식은 M1 칩셋.
네.
저희가 얼마 전에 꽤 오래된 것 같은 기분인데 ARM 이제 맥북을 내놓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네.
네.
근데 이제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실물이.
네.
그래서 M1 칩셋이 포함된 에어, 맥북 프로, 맥미니 이렇게 공개가 됐는데
네.
네.
어떻게들 보셨습니까, 두 분?
일단 이번 행사 제목이 One More Thing이었잖아요. 이제 행사 제목이 One More Thing이, 근데 저는 이것도 솔직히 이름부터 말하자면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네.
왜요?
One More Thing은 진짜 깜짝 놀라게 나와야 좀 제맛 아닙니까?
맞아요.
그치.
그날 방송하고 방송 마지막에 딱 나와야죠.
마지막에 아 근데 나 잠깐만 한 개만 더 말할게. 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행사 제목이 한 개만 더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 흐름을 다 끊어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조금 이름 면에서는 좀 아쉬웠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뭐 언제나 그랬듯이 올해 모든 행사가 그랬듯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기획이 좀 잘못됐다. 네.
그래서 이번에 발표한 게 뭐 모두 예상했듯이 애플이 새롭게 만든 CPU인 애플 실리콘, 애플 실리콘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칩셋을 만들었다라는
예.
네.
소식입니다.
그래서 신형 제품에 대한 포커싱도 있었지만은 전반적으로 제품보다는 칩셋에 대한 주목이 다들 이제 좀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저번에 이제 6월에 WWDC에서 애플 실리콘을 우리가 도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아니 뭔 실리콘을 어떻게 코에 넣는 거 아니야 실리콘?
실리콘은 밸리지.
<laughs> 맞아요.
밸리지.
실리콘 밸리에 대한 얘기 할 겁니다.
네.
실리콘이 한국말로 하면 규소예요.
아, 그래요?
규소.
네.
음.
그래서 이 반도체의 아주 중요한 그 하나의 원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었다 할 때 실리콘이라고들 많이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실리콘밸리가 반도체를 이용해서 일하는 회사들이 많은 테크 기업들이 모여있다 해서 실리콘밸리입니다.
아, 해서 실리콘밸리구나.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애플이 만드는 CPU를 통칭해서 애플 실리콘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음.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스템인 M1 칩셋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애플 실리콘 일종의 프로젝트 명이네요. 실리콘 프로 칩셋.
제품명이죠, 제품명.
네, 그 라인업.
그러니까 맥북이 있는데 맥북 뭐 프로가 있고 맥북 13인치고 16 뭐 이런 것처럼 애플 실리콘이 있고 그 아래 이제 M1 칩셋이 있다.
네. M1 칩셋이. 네.
그냥 brand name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이름을 너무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지은 거지.
그치. 애플 칩셋 이렇게 지은 거지.
그렇지.
네.
그래서 애플 M1 칩셋은요, 애플의 지금 아이폰 12에 들어가 있는 A14 바이오닉 칩셋과 아주 비슷한 형태라고 해요.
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네.
그래서 이게 왜 주목을 받고 있느냐? CPU, GPU, Neural Engine, 그다음에 D램까지 모두 합쳐진 이제 SoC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 보통 스마트폰들에 많이 쓰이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다, 뭐 A14 바이오닉이다 그러면 CPU랑 GPU랑 뭐 Neural Engine을 우리가 합쳐가지고 뭐 아주 이렇게 고밀도의 그런 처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기존의 노트북이나 PC들은 이거를 반대로 해왔죠.
아. 네네네. 네. 좁은 공간에다가. 네.
다 분리해왔죠.
그쵸.
그렇죠.
CPU 있고 GPU도 있고 램은 내 맘대로 꽂고 이런 거였는데 이걸 다 합쳐놨어요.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반을 ARM 기반의 칩셋을 사용했다라는
네.
네네네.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ARM이 보통 어디에 쓰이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많이 쓰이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PC에서는 인텔 계열을 많이 쓰죠.
네. 네네.
네.
인텔이나 AMD, 그러니까 X86 계열을 많이 쓰는데 이게 명령어 세트이 달라요.
네.
그래서 명령어 세트라는 게 서로 달라서 인텔이 알아듣는 말과 인텔 계열이 알아듣는 말과 ARM 계열이 알아듣는 말이 서로 완전히 다릅니다.
네.
음.
그러면 인텔은 좀 예전에는 아, 우리는 효율보다는 좀 성능에 초점을 맞출래.
네. 어차피 파워 있고 전기 꽂아서 쓰는 컴퓨터니까.
원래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만들었던 CPU들이기 때문에.
네.
근데 ARM은 야, 우리 스마트폰에도 넣어야 되고 태블릿에 넣어야 되니까 좀 전력을 적게 먹고 고효율로 갈래.
전력.
그래서 이제 약간 서로 가던 노선이 달랐던 거죠.
네네네.
근데 ARM, 애플이 ARM 만들어 보니까 야, 그런 거 필요 없고 우리는 고효율인데 성능도 좋아. 예전부터 ARM, A 뭐 12, A30 이런 거 나왔을 때
네네네네.
네.
점점 야, 이걸로 컴퓨터 만들면 괜찮겠는데? 라는 의견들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발소에서 갖고 올 때마다도 항상 비교군이 뭐 컴퓨터 몇 대 이상의 성능, 뭐 이상의 성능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는 스마트폰이랑 비교 대상이 아니고 컴퓨터를 놓고 야, 이거 맥북 프로보다 좋아요 뭐 이런
음.
네.
식으로 했었는데 결국 맥북 프로에는 안 들어갔었기 때문에 아쉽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애플이 맥북에 이제 애플 실리콘을 넣겠다
그렇죠.
네.
네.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러면 인텔을 이제 버리겠다라는 얘기인데 얘네가 미쳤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애플은 이런 수많은 버림의 과정을 거쳐왔어요.
네네네.
맞아요.
옛날 옛적에.
맨 처음에 애플 2 뭐 이런 거 만들 때는 모토로라의 CPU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우리가 신인들 말하는 386 이런 계열의 CPU를 많이 사용했고, 그걸 지나서 아, 이거 너무 발전이 느려, 우리가 우리의 입김을 많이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래 라고 했던 게 이제
음.
네.
IBM이랑 손을 잡고 파워PC라는 칩셋을 만들어서 파워PC 맥을 많이 사용을 했었죠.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야, 니네 IBM 왜 이렇게 게을러?
우리가 시키는 대로 일을 안 해.
인텔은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네네.
그래서 <laughs> 2000년대 인텔로 갈아타면서 사람들의 약간 뒤통수를 때렸죠.
음.
그렇죠.
PC에나 쓰이던 CPU를 맥에다 넣었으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덕분에 윈도우도 쓸 수 있게끔 됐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거쳐서 자체 생산하는 애플 실리콘을 탑재하겠다라고
네네네네.
네.
음.
밝힌 겁니다.
일단 이런 칩셋의 변화는 말씀하신 것처럼 애플 계열을 오래 쓰시는 분들은 이미 한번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많게는 두 번이시겠지만 보통은 어쨌든 파워PC에서 인텔로 넘어오는 과정을 겪었고 그때 당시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좀 이렇게 좀 충격을 완충시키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사람들의 의견도 많이 반영을 했었고 이번에 아, 반영은 안 했습니까?
반응은 안 했어요. 그냥 해야겠다 하니까 했었어요.
<laughs> 마지못해 하는 거군요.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누워 있다가 인텔 하니까 그래.
아.
<laughs>
근데 이번에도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이번에는 좀 그 반발이 괜찮을까요? 왜냐면 이제 애플을 쓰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도 꽤 많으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윈도우를 더 이상 쓸 수 없다라는 거겠죠.
음.
제일 크겠죠, 그게.
맥북에서. 물론 ARM용 윈도우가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의지가 있다면 지원을 하겠지만 일단은 윈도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불편한 것 같고, 그거 외에도 이제 기존의 인텔용으로 만들어져 있었던 앱들의 성능이 100% 발휘가 되지 않을 거라는 점.
불편 요소가 될 것 같고.
네.
그러니까 로제타라는 게 있잖아요.
네.
로제타 스톤이라는 게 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언어들이 다 써 있는 돌 뭐 이래서 이제 이것만 보면은 모든 말을 알 수 있다 막 이런 건데,
그쵸. 그래서 언어 교육용 앱이죠. <laughs> 네.
그리고 언어 교육용 앱도 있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로제타라는 걸 만들었다라고 해서 파워PC에서 인텔로 넘어갈 때 파워PC용 명령어로 쓰여진 프로그램들을 인텔용 명령어로 바꿔주는,
네. 음.
음.
애플이 직접 만들어서 그래서 했었는데 굉장히 악명 높은 프로그램이었어요.
아, 그래요?
느려 터져가지고.
아, 된다 정도였군요. 약간.
근데 그 로제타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로제타 2가 돼서 인텔용으로 쓰여져 있던 프로그램들을 애플 실리콘으로 바꿔줄게, 애플 실리콘용으로 바꿔줄게 라고 하는 거라서, 근데 이게 좀 기존과는 방식이 좀 달라요.
반대로.
예전에는 실시간으로 바꾸는 방식이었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이번에는 이게 앱이 설치가 될 때 미리 바꿔놓습니다.
바꿔서 깔아버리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 WWDC 때 파이널 컷이나 이런 것들을 공개하면서, 그리고 파이널 컷이나 뭐 이런 것들보다도 3D 프로그램들을 보여주면서 성능 저하가 없습니다.
네.
오히려 더 빨라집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입을 털었죠.
네네네네.
<laughs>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은, 네, 그런 퍼포먼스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면 왜 이게 이렇게 빨라지는 것, 그러면 불편한 건 알겠어.
네, 조금의 불편함은 있을 수 있어.
그럼 왜 빨라지느냐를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왜 어떻게 성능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저전력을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CPU를 보자면 코어가 8개가 탑재가 됩니다.
네.
코어가 8개가 탑재되는데 저전력 코어 4개랑 고성능 코어 4개를 담았어요.
네.
그래서 뭐 다른 CPU들도 그렇겠지만 고성능 작업이 필요한 뭐 영상 편집이라든지 뭐 코딩이라든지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당연히 고성능 코어로 돌립니다.
예.
근데 웹서핑이라든지 영상 감상 이런 그냥 일상적인 작업들을 할 때는 저전력 코어만 돌려가지고 아주 그 고전력 고성능의 CPU를 사용한 것에 10분의 1 정도의 전력만 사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코어들을 이용해서 오랫동안 배터리를 쓸 수 있게끔 만들겠다.
네.
그러면은 애플이 결국에는 뭐 복잡하게 얘기하는 걸 떠나서 애플이 제일 잘하던 것들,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융합을 시키는데 이제 그거에 좀 끝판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빅서가 나왔잖아요.
네. 네.
빅서에 대한 이야기들 하면서 좀 풀어볼 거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애플이 기존의 스마트폰을 만들면서 쌓았던 그런 노하우들을 CPU에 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oC이기 때문에 당연히 CPU와 GPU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GPU는 별도로 들어가 있는데 뭐 맥북 에어에는 7코어부터 시작을 하고 기본적으로 고성능 칩셋을 들어간 맥북의 경우에는 8코어
네. 네.
네.
GPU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4K 영상을 하드웨어 가속한다거나 아니면 4K 아니 3D 렌더링도 무리 없게 하는 수준의, 그래서 아주 좋은 GPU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인공지능만 처리하는 Neural Engine도 16코어가 들어갔습니다. 16코어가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저는 스마트폰에도 이게 Neural Engine이 들어갔다 했을 때 좀 놀랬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인공지능을 어디다 쓴다고 거기다가 코어를 16개나 박아 넣어?
그쵸. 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동들에 요즘 스마트폰들은 다 인공지능을 사용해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사진의 잡티를 제거해. 그럼 예전에는 CPU나 GPU의 능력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요즘은 Neural Engine이 그것만 전담하는 엔진 그 코어들을 동작을 시켜서 CPU나 GPU가 일을 안 하면서도 고성능의 결과를 낼 수 있는 거죠.
네네네. 업무 분장을 좀 확실히 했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8코어, 뭐 7코어 이러는데 얘는 16코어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머신 러닝을 할 때는 사실 높은 성능보다도 병렬로 많은 데이터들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거에 더 효율을 많이 내고 있거든요.
물량이 더 중요하다.
그렇지. 그 머릿수가 중요한 거야, 얘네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야, 16명 한 번에 생각해봐. 야, 니네 모여서 머리 맞대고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
예.
이렇게 이제 구동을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Neural Engine이 좀 많이 빅서와 아까 은 실장님이 말씀해주신 빅서와 좀 많은 궁합을 낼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시리 음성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진 편집이라든지
음.
네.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애플의 머신 러닝 노하우를 좀 많이 녹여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Neural Engine의 좀 효율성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활용 점정이죠.
네.
D램을 통합을 했습니다. 램을 통합을 했어요.
음.
네.
이게 사실 뭐 이런 종류의 다이를 구성한 칩셋들이 많기는 했어요.
네네.
많은 스마트폰 CPU들이 이런 방식을 많이 쓰는데 이게 왜 충격적이냐면 PC에 들어가는 SoC에 이걸 썼다는 게 좀 충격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른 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램을 꽂고 업그레이드가 자유로워야 되는데 어차피 애플은 이게 안 됐어.
그래야죠. 이전부터 안 되는 분위기를 조성해놨지.
계속 밑밥을 깔아놨어.
네.
아, 우리는 안 되는데? 할 거면 돈 더 내.
그렇지.
살 때 비싼 거 사.
네.
약간 이런 거였는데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 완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무엇보다 D램이 이 SoC에 통합이 됐을 때 어떤 것들이 장점이냐라고 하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음.
CPU가 딱 예를 들어서 은 실장이 야 이제 오디오 오늘 이번 주 자가발전 편집 좀 해볼까?
네. 음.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CPU가 생각하는 것보다 GPU가 하는 게 더 빨라.
음.
그래서 CPU가 하고 있던 작업들을 GPU로 옮겨야 돼.
네. 네.
그럼 우리가 GPU도 요즘은 뭐 16기가, 8기가 이런 메모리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럼 CPU가 이해하고 있는 메모리와 GPU가 이해하고 있는 메모리의 서로 언어가 달라요.
음. 음.
GPU는 뭐 영어를 하는데 CPU는 한국말을 해.
네. 음.
그러면 이거를 한번 번역을 해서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일을 할 때 한 번 더 품이 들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오버헤드가 생겨요. 오버헤드가 뭐냐면 GPU가 일하는데 10초면 되는데 CPU가 일하는 데는 10분이 걸려.
음. 네. 네.
그러면 30초가 걸려서 변환해서 넣어도 이득이죠.
음. 그렇죠.
근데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생긴다고 생각을 해보면
네네네네.
GPU가 일을 하면 10초가 걸려.
음.
CPU가 일하는데 30초가 걸려요.
네.
그러면 어쨌든 GPU가 하는 게 이득이긴 하죠.
맞아요.
근데 GPU가 이해하는 언어로 바꾸기 위해서 20초가 걸려.
음.
그러면 결국 똑같죠.
그 마찬가지죠.
30초. 근데 만약에 변하는데 35초가 걸려요.
네.
그러면 15초의 오버헤드가 생긴다고 하거든요.
그러네요.
오히려 머리가 더 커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바꾸는 데 있어서 자꾸 이제 그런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야 그럼 CPU랑 GPU랑 메모리 똑같은 거 쓰게 만들어.
음. 같은 데를 공유하게 만들어라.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의 다이 안에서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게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그 이제 그냥 사용자가 보기에는 뭐 램도 결국에는 증축 안 돼서 돈 내고 더 해야 되고 뭐 여러모로 이제 돈 장사하는 거 아니냐 볼 수 있겠지만 그냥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미래적인 방법으로 이제 통합을 한 것이다.
네. 네, 뭐 이런 SoC들이 없는 건 아닌데 일단 이런 것들을 PC에 썼다는 게,
성능을 본 것이다. 네네네. 그러니까 데스크탑 환경에 갖고 왔다는 게 좀 충격적인 거죠.
뭐 그리고 뭐 ISP 이미지 처리 프로세서를 탑재한다거나 아니면 뭐 지문 같은 걸 담아놓는 그 secure enclave를 넣는다거나, 그러니까 뭐 T1, T2 그런 영역을 넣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했는데 결국 이것들을 다 통합해서 뭐 얘기해 보자면 아이폰에 넣었던 CPU를 맥에다 넣었다.
예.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그걸 갖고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맥 미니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일반 사용자들한테는 제일 와닿는 얘기인 것 같아요. CPU, 그러니까 아이폰, 아이패드에 잘 넣고 있던 놈과 비슷한 거를 노트북용으로 또 데스크탑용으로 만들었다.
근데 이게 여기서 웃긴 점이 아까 윈도우를 포기했잖아요.
네, 그렇죠.
윈도우를 포기했는데 아이폰에 들어가던 CPU를 맥에다 넣었어요. 그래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들어갔던 프로그램들 네이티브로 돌릴 수 있게 됐어요.
아, 똑같이?
그렇죠.
아, 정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한 윈도우를 버리고 우리가 더 갖고 있는 새로운 생태계를 맥에다 넣겠다.
취했네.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훨씬 더 이득인 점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네.
뭐
윈도우 자체가 한정적으로 쓰이던 분들한테는.
아니 어차피 뭐 우리 같은 경우 윈도우 저기 뭐야 은행 업무 할 때나 쓰는 건데 만약에 이제 아이폰에 있는 은행 앱이 맥북에서 돌아간다.
그렇지.
그럼 거기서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윈도우 앱을 윈도우를 킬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맞죠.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 말고는.
네.
네.
이런 것들에 뭐 얼마나 성능이 늘어나겠어 했는데 뭐 애플이 밝힌 바에 따르면 뭐 파이널 컷, 저희가 영상 편집하는 프로그램 이런 거는 4배 가까이 3.9배 성능이 향상이 있었고, 엑스코드는 프로그램 개발하는 엑스코드는 3.6배,
네.
음.
로직 영상 음악 편집하는 로직 같은 경우는 2.5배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었다고 하니까 성능 향상이 저는 꽤 기대가 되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같이 출시한 노트북들이 맥북 에어뿐만 아니고 맥북 프로들도 출시를 했고,
네. 그렇죠.
음.
여기에 데스크탑 제품군인 맥미니도 출시를 했는데, 일단 저는 가장 가성비가 좋게 느껴지는 건 맥북 에어인 것 같아요.
음.
아, 정말요?
네, 맥북 에어가 기존에는 인텔 CPU가 들어가 있고 이래서 뭐 발열이나 성능에 좀 자유롭지 못했다는 평이 있었는데, 이걸 이용해서 야, 우리 4K 영상도 이제 맥북 에어로 편집할 수 있어
네네네.
음.
라고 했고, 실제 벤치마크에서 제가 맥북 프로 16인치를 쓰고 있거든요.
네네.
맥북 16 프로 16인치를 가볍게 뛰어넘는 벤치마킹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에어가
네.
벤치마킹 자체가 그냥 숫자 노름일 수도 있지만, 예, 근데 말씀하신 대로 기대감을 갖기에는 충분한 지금 정보인 게 아닌가, 뭐 이런 소식인 것 같아요.
아, 숫자 노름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네. 그래서 은 실장은 뭐 땡기는 제품군 있습니까?
저는 뭐 옛부터 맥미니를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에 저는 맥미니가 아마 나오면 사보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이제 좀 걱정되는 건 예전 그나마 맥미니를 좋아했던 이유는 아망드가 얘기해줬던 대로 하드웨어에 대한 약간이나마 자율성, 램을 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든지 뭐 SSD를 추가로 꽂을 수 있던지 뭐 이런 거였는데 이번엔 완전히 그게 없어져서 뭐 맥미니를 사느니 에어를 사서 가끔 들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음.
카페에서 맥미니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고 모니터 들고 다니셔야 돼요.
아, 그래야죠. 뭐 미니 들고 다니고 그 시네마 디스플레이 들고 다니고 이렇게 해서 카페.
커뮤니티에서 곧 만나볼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기계식 키보드 들고 다니고
거지라고.
<laughs>
전기거지 같은 느낌으로.
네.
흥경 씨는 어때요, 이번 발표?
네.
저도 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일단 드디어 윈도우를 버렸다는 것 자체가 온전한 맥이 된 게 아닌가 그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음,
왜냐면 이런 분들 많을 거예요.
네.
맥북에 윈도우 깔았으면 반칙 아닌가요? 뭐 이런 생각.
음,
그 점점 없어지고 있는 사람들 아닐까요?
아, 근데 반대로 이제 아예 윈도우를 못 쓰게 됐으니까 이제 조금 더 그 주장이 합법적으로 쓸 수
네. 그렇지. 이
음.
있는 거지.
합법이래.
아, 저는 근데 윈도우를 지금까지 깔아서 했던 거에 있어서 그냥 애플이 원래 지원하던 기능인데 그게 뭐가 문제야? 약간 이런
그러니까 있거든. 그 애플 맥북 순혈주의자들이 있어요.
네.
갖고 이제 윈도우가 돌고 있으면 못 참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laughs> 그분이시잖아요 지금.
<laughs> 네. 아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온전해진 모습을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고,
네.
네.
그리고 저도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맥북 에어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다들 이제 프로를 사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거지.
이제 좀
아니, 그러니까
프로 첫 번째.
힘이 붙죠.
일단 근데 맥북 프로는 이번에 13인치밖에 안 나왔잖아요.
아, 그게 좀 아쉬운가 보군요.
네, 13인치는 애초에 고려 대상이 아니고, 그리고 저는 12인치 맥북을 한 대 쓰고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대체하기 위해서 맥북 에어를 고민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괜찮게 나왔고.
일단 그 말씀해주신 것처럼 하드웨어적으로 봤을 때 일단 세 개 제품군이 기존의 폼 팩터, 그러니까 맥북 에어, 맥북 프로 13인치, 맥미니랑 외관상으로는 똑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이렇게 낸 걸 보면 뭐 애플에서도 본격적으로 이걸 세대 교체를 다 엎겠다가 아니라 그냥 한동안은 꽤나 오랜 기간 동안 투트랙 체제를 유지하겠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네.
뭐 인텔이 가져가는 장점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뭐 성능이 우리가 뭐 아무리 좋다 해도 인텔이 낼 수밖에 없는 뭐 가장 가까운 예로 윈도우가 돌아가고 그리고 뭐 eGPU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애플 실리콘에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네. 음. 음. 호환성이 아직.
네.
네네네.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한 작업들에서 있어서는 아직은 인텔이 좀 우위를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저는 이번 발표를 보면서 가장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게 앞으로 이제 아이맥과 그다음에 맥 프로 제품군도 애플 실리콘이 탑재된 제품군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음. 네. 네네.
얘네는 효율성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치. 전력을
배터리를
원래.
생각할 필요 없지.
안 돌아가니까 그냥 항상 전기가 꽂혀 있으니까 그냥 야, 우리가 낼 수 있는 풀 파워만 내면 돼 항상.
음. 그렇지. 네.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서 갖고 나올지 그런 기대감이, 뭐 우리는 환경을 생각하니까 여기에도 <laughs> 고전력 CPU를 넣지 않겠어요.
음. 늦지 않겠어요.
우리는 효율을 생각했습니다. 이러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나?
음. 그럴 수는 없겠죠.
<laughs>
프로 라인군이니까. 근데 일단 지금 어쨌든 이번 자리에 이런 portable형 제품들을 우선 낸 것은 뭐 효율에 대한 자신감, 그러니까 효율 대비 성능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려고 갖고 왔다고 생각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제품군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CPU들이나 뭐 다른 노트북이 나왔을 때 저희가 이렇게 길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애플은 약간 특별한 그런 사용자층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주목할 만한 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마무리하는 과정 중에 마지막으로 그럼 빅서에 대한 얘기 잠깐 해주시겠어요? 빅서도 이제 실제로 쓸 수 있게 됐죠?
네, 맞습니다. 애플의 최신 OS, macOS 빅서도 이제 11월 11일부로 실제로 정식 버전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써는 그 기사자기에 들어가는 써인가요?
큰 <laughs> 써 아닙니까?
아, 써. 아, 써.
스펠링이 다릅니다.
<laughs> 네. 아, 기사자기일 때.
네, 어쨌든 캘리포니아 지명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빅서에도 또 새로운 변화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좀 기존의 아이패드나 아이폰에 썼던 그런 기술들을 많이 써온 것 같고 UI도 그런 식으로 많이 변경이 됐고 눈에 띌 만한 점은 아이폰에 들어가 있던 컨트롤 센터라든지 이런 제어 센터가 들어가서 이렇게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
네네. 그러니까 패드, 폰, 노트북이 어느 정도는 약간 비슷한 느낌을 내게 됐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군요.
네, 그래서 뭐 빅서에 대한 이야기는 그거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미 사실 저희가 빅서가 공개됐을 때는 한번 또 이발소에 다루기도 했고요.
근데 여기서 저는 제가 꼭 짚어드리고 싶은 거는 이 공개되는 날 맥 앱스토어의 그 프로모션 이미지가 터치하는 화면이 나왔었거든요.
네. 네.
터치하는 애니메이션이.
맞아요.
근데 이게 급하게 사라졌어요.
잠깐 실수로 올렸나 보구나, 누가.
화면에 터치를 해서 뭔가 동작하는 그런 애니메이션들이 나왔었는데 빅서를 쓰면서 느끼는 거는 얘네 영역이 왜 이렇게 넓어졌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우스로 굳이 이 정도까지 넓을 필요가 없는데.
마우스로 굳이 이 정도까지 넓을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 넓어졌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만간에.
조만간에 터치하는 맥이 나오지 않을까.
조만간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 실수가 아니고요.
<laughs> 네.
약간 떡밥을 던져 놓은 거야.
떡밥 던진 거구나. 그 JJ 에이브람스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네.
그쵸.
아니면은 아이패드에서 맥이 돌아간다거나.
그것도 좀 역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 프로에서. 네. 왜냐면 이제 똑같은 플랫폼을 아키텍처를 쓰게 됐기 때문에.
네. 꼭 이 폰이나 패드에 있던 앱을 컴퓨터에서 돌린다는 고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겠네요.
아이패드 프로까지는 어떻게 얘기가 되겠네요, 그럼.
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오래간만에 애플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 오래간만도 아닌 것 같아. 이제 올해는 더 이상 원모어띵 했으니까 이제 안 갖고 오겠죠?
이제 안 갖고 있죠.
네.
저는 솔직히 이번 발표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발표했던 것보다 훨씬 더 두근두근거리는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
흥미로우셨어요? 빨리 이제 one more thing 해줄 거 알고 저희가 지금까지 방송을 끈 겁니다. 이번 시즌이요. <laughs>
네.
네.
이거 소개하고 끝내려고.
아유, 다행이에요.
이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이발소.